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뭐, 크롭이라든지 자르기죠. 그리고 마스크 기능하고 조금 유사한데, 그 크롭이나 마스크는 형태가 고정되어 있거나 혹은 사각형 형태로 자를 수 있는 기능이었잖아요. 그런데 요번에 설명할 기능은 어 조금 다른 기능이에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 사진, 어 샘플을 자꾸 이걸 써서 죄송한데, 어 저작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 사진을 그냥 쓰고 있습니다. 자 원래 배경이 이만큼 더 뒤에 있는 사진이거든요. 그런데 마치 오련에서 포토샵에서 눕기를 따듯이 배경을 없애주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어, 요 부분은 사진에도 가능하지만 동영상에도 가능한 기능이긴 합니다. 사진에 서브메뉴 중에 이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겠죠. 그리고 동영상에도 동영상에 서브메뉴 중에서 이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자, 사진 같은 경우에는 캡컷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배경을 제거하는 기능이 자주 필요하거든요. 보통 그럴 때 사진은 저는 이런 툴을 많이 씁니다. 어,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서 이거는 PC든 모바일이든 크게 상관없어요. Remove.bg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어, 제거한다, 백그라운드 뭐 이런 뜻이겠죠. 이런 사이트를 접속을 해서 이미지를 업로드 시켜요. 그러니까 내가 제거하고 싶은 배경이 있는 이미지를 이제 선택을 해주면. 이거를 이쪽 사이트에 올려요. 그런 다음에 자 얘가 이렇게 정리가 딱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다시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다운로드를 받아서 PNG라는 형식으로 배경을 투명하게 만든 이미지를 주거든요. 물론 이게 완벽하지는 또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원본 이미지를 올렸을 때 원본 이미지 크기가 이 정도 사이즈였는데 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것들은 사이즈가 좀 많이 줄잖아요, 그렇죠? 어, 여기 보면 큰 사이즈로도 받을 수 있는데 요 HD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제 원 크레딧 돈을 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큰 이미지가 필요 없다면 저는 이런 사이트를 이용해서 배경을 제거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장이 돼 있으면 얘가 제 폰에는 이런 식으로 저장이 돼 있어요. 갤러리 들어가 보시면 방금 다운 받았잖아요. 그 다운 받은 게 여기 다운로드 폴더에 여기 들어 있죠. 여기 이렇게 열어 보시면 뒤에 배경이 깔끔하게 정리된 걸볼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런 서비스를 이용을 하더라도 뒤에 배경이 되게 복잡하거나 아니면 단체 사진 중에서 한 명만 남기고 싶다 이런 기능들은 잘안 돼요. 이런 서비스들은 대부분 다, 어 배경과 그리고 피사체를 구분을, 알고리즘을 딱 해서 이제 배경을 날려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뭐 컴퓨터로 하는 거니까 내가 정확하게 단체 사진 중에서 내 사진만 자르고 싶다 요런거는 사실 안되는 거죠 그렇죠? 어쨌든 Anyway 이런 기술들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캡컷 안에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심지어 아까전에 리무브 비 v e 라는 사이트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배경을 지워주지만 사진밖에 안돼요 근데 여기 캡컷에서는요 동영상에도 이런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합니다 자 이거 원래 상태는 이런 상태였어요 뒤에 배경이 있었죠 그런데 이 배경을 깔끔하게 딱 지워 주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프로젝트를 하나 열게요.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 폰 안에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사진부터 할게요. 자, 배경이 지워지지 않는 제 사진 아무거나를 꺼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캠핑 가서 아마 찍은 사진인 것 같은데, 자, 지금 여러분들 눈을 조금 세척을 하셔야 되겠지만, 그냥 이 사진 쓸게요. 자, 사진을 가지고 왔다. 근데 배경을 뒤에 지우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선택을 해요. 그리고 서브 메뉴가 열리면 여기서 배경 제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얘를 한 번만 눌러주면 그냥 끝. 이걸로 다 해요. 끝. 자, 배경이, 테두리가 조금 지저분한데 이건 어떻게 처리가 안 되나요? 여기까지만 얘가 할수 있는 한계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배경이 지워졌고요. 자, 뒤에 배경이 까맣게 처리가 됐는데 이 배경이 까맣게 처리된 이유는 요 캔버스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원래 동영상이나 사진이 이제 작업을 하기 위해서 배치하는 캔버스라는 이 공간 자체가 원래 블랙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뒤에 배경을 색깔을 이용을 해서 뭐 이렇게 채우면 색깔이 바뀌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인 겁니다. 배경 위에 얘가 얹혀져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움직여보면 이런 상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배경, 이미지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사진을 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그걸 또 이렇게 배경으로 쓸 수도 있겠죠. 자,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불 흐리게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어, 내 사진, 이 사진을 한번더 뒤에다가 깔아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anyway. 자, 배경이 확실히 뻥 뚫렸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동영상도 한번 해볼게요. 자, 추가를 해서. 자, 동영상은 제가 요걸 한번 써볼게요. 아까 전에 저희 아이를 찍었습니다. 자, 지금 집에 확진이 돼가지고 집에서 뒹굴거리면서 학교도 안 가고 세상 편하게 살고 있어요. 자, 아주 마음이 아픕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동영상이죠. 자, 이 뒤에 쇼파랑 이런 배경들을 한번 날리고 싶은데 과연 날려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선택을 하고 서브 메뉴에서 배경 제거를 눌러요. 그러면 알고리즘이 계산을 합니다. 계산이 끝나고 나면 제거됐다 그러죠. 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보면 배경 제거가 됐어요. 자 그런데 앞에 아까 전에 뭐 계란 프라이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런 것까지 같이 다 날라가 버렸네요. 뭐 이런 경우에는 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이 정도만 깔끔하게 또 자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미 자르기 기능을 알고 있으니까 편집 들어가서 자르기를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내가 잘라야 되는 위치를 이런 식으로 한번 다듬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것도 배 배경 한번 깔아 볼까요? 캔버스 가서 색상을 뭐 이런 식으로 깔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쓸수 있는 겁니다. 이것도 실제로 동영상이니까 플레이해 보시면 하나, 자 이렇게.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요번 강의에서는 동영상이든 산진이든 배경을 제거하는 배경 제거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배경을 뻥 뚫어 버렸는데 실제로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배경을 이제 이렇게 뻥 뚫어 버리고 싶을 때 예전부터는 크로마키라는 기법을 이용을 했어요. 뒤에다가 파란 천을 깔고 그 파란 천을 배경으로 이제 액터가 나와서 무슨 동작을 하면 그 뒤에 파란색을 뚫어버리는 그런 기법을 썼는데 어 사실 그런 기법도 이 캣컷 안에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선택 이렇게 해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뒤로 가면 크로마키라는 기법이 있기는 하지만 크로마키를 안 쓰고도 이렇게 뒤에 배경을 뻥 뚫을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쓰시면 훨씬 더어 영상을 빨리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크로마키 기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